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어, 여러분들의 댓글과 함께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힐링 여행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정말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하나 여쭤볼게요. 저는 지금 사회생활 한 지 얼마 안 된 스물아홉 살이고 아주 젊은 분이네요. 선생님이 소개해 주신 삼성전자 우, 차이나 전기차, 필라델피아 반도체, tech top ten, 그러니까 미국 tech top ten이죠. 국내 이 차 전지주에 투자 중에 있는데 지금 현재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 정도 돼서 삼백삼십만 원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분 제가 캡처한 지 한 일주일 됐나요? 아마 지금은 수익률 금액이 더 올라갔을 겁니다. 지속적으로 미국 주식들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런데 제가 요즘 고민이 좀 생겼습니다. 저는 지금 이십 년 정도는 계속 적립식 투자로 모아갈 계획인데 요즘 주변에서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아무래도 국내 사람들 위주로 투자를 하는 거라 저처럼 이십 년 이상 꾸준히 모아갈 투자자는 추후에 유동이 빠져나가면 타격을 입을 수도 있다는 말을 들어서 걱정이네요. 대체 어디서 그런 말을 들었습니까? 유튜브 상에 보면 정말 좋은 내용들 많아요. 그런데 또한 반대로 말도 안 되는 내용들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걸르셔야 돼요. 어디서 이런 말을 들었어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사회초년생이라 미국에 직접 투자하기엔 돈이 부족해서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로 투자 중인데 더 아끼고 해서 미국에 달러로 직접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채택이 안 돼도 괜찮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 시청하고 있습니다 하셨어요. 채택이 안 돼도 괜찮습니다 하셨어요. 근데 제가 채택을 한 이유, 우리 모든 힐링 가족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지금 고민이 생겼다는 게 이건 고민거리도 아니에요. 사람들이 보면 제가 지난 영상도 마-, 말씀드렸어요. 사람들이 일어날 것도 아닌 그런 걸 가지고 미리 걱정하고 비관, 걱정 이런 것은 자신에게 불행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보-, 어, 그 사람의 주위 사람들까지 불편하게 만들게 돼요. 본인이 혼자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런 근심 걱정을 말도 안 되는, 어, 생기지도 않을 그런 걱정을 주위 사람들한테 나 혼자 얘기 생각하면 괜찮은데 주위 사람들한테 표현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주위 사람들까지 불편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주변을 둘러보면요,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어, 친한 친구가 배신할까봐, 또 막 바람이 불어서, 어, 폭풍이 불어와서 우리 집 창문이 깨질까봐, 땅이 꺼질까봐, 하늘이 무너질까봐, 내가 걸어가고 있는데 자동차가 나한테 달려들어서 나 죽을까봐, 나 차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 날까봐, 이렇게 미리 근심 걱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들 다 뭐 만약을 대비하는 것뿐이라고 항변을 할 수도 있어요. 사실 이런 감정들을 갖는 것들은 자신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일이에요. 나의 정신을 피폐하게 하는 일이에요. 현명한 사람은요, 이렇게 비관적이고 미리 생기지도 않은 걸 걱정을 하는 거, 이런 비관을 낙관으로 바꿉니다. 그게 바로 긍정의 힘이에요. 유동성이 빠져나가요. 앞으로요, 국내 주식시장은 점점 뭐, 어, 일부 사람들이 수익률 좋은 미국으로 간다지만 국내 시장에는 새로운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우리 힐링 가족분들처럼 전, 어, 전국의 투자자들이 힐링 가족이에요. 만약에 그렇다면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우리 이러한 영상을 보고 세계 일 등 시장에 투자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힐링 가족분들은 그중에 극히 일부예요. 또 미국에 직접 투자하게 되면 비싸다 그랬어요. 이거 잘못된 생각이에요. 자, 미국에 직접 투자하면 십만 원이라고 칩시다. 한 주에. 근데 그 또, 어, 큐큐큐 얘기하죠. 큐큐큐 뭐 몇십만 원이지만 십만 원으로 칩시다. 큐큐큐가 십만 원이에요. 근데 미국에 있는 나스닥 백은 만 원이에요. 열 배 차이 나죠. 십만 원, 어, 십만 원짜리 큐큐큐 한 주를 갖고 있든 만 원짜리 열 주를 갖고 있든 똑같은 수익이에요. 내가 주식수를 많이 갖고 있다가요, 수익이 더 늘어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 미국에 투자하고 싶어요? 그러면 한국에, 어, 지금 얼마입니까? 삼백삼십만 원 수익 났다면서요? 그거 그냥 그대로 미국에, 어, 달러로 투자해도 돼요. 그러니 주식수가 많다고 수익이 늘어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국내 이티에프 시장을 한번 봅시다. 여기를 보면 전체예요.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어, 해외 추종 이티에프, 국내 지수에 추종하는 이티에프 모든 걸 다 합한 겁니다. 전체 중에 보면 삼 개월 수익률을 봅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일 등, 삼 개월 수익률 누가 따라옵니까? 아무도 못 따라올 정도의 차이나 전기차의 독보적인 수익률이에요. 이 등, 삼 등 쭉 보세요. 삼 등에 미국 tech top ten, Global Big Active, Global Clouding, 미국 나스닥 쭉 나와 있죠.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종목을 다 보면 다 해외 추종 이티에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이티에프, 해외 추종이든 국내 추종이든 다 합해서 삼 개월 수익률, 네이버는 삼 개월 수익률까지만 나와 있더군요. 이걸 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세요. 국내 지수에 투자합니까? 여기? 다 해외 지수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 중에, 어, 지금 오 등 다섯 개씩 나눠져 있죠. 십오, 이십 등 바로 앞에 십팔 등, 십구 등 보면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가 있어요. 요거 두 개만 국내예요.
그 다음에 타이거 의료기기 있어요. 십팔 등, 아, 이십, 이십사 등입니까? 코스닥 백오십, 의료기기 이런 것들 몇 개만 빼고는 다 해외 지수 추종 이티에프예요. 가장 수익률이 높습니다. 이번에는 국내 시장 지수예요. 삼 개월 수익률 순서대로 보면 십 등, 십오 등, 십오 등까지만 플러스입니다. 지금 이 종목들 이티에프들은 국내 시장 지수에, 어, 추종하는 이티에프예요. 그러면 삼 개월 수익률이 일 등부터 십오 등까지만 플러스죠. 십육 등부터는 마이너스예요. 삼 개월 수익률이. 열다섯 종목이에요. 기억해 두세요. 국내 시장 지수는 열다섯 종목만 플러스입니다. 자, 그러면 해외 추종 이티에프 봅시다. 해외 추종 이티에프는 케이비스타 미국 에스앤피 오백, 어, 그거부터 시작해서, 어, 이거는 자, 여기 봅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어, 솔렉티브 일 등이죠. 사십오 퍼센트. 어, 이거는 전체 합해서 일 등이에요. 이거는 해외 주식이에요. 보면은 오, 십, 십오, 이십 등까지 나와 있죠. 그 다음이 또 이십 등부터 또 쭉 나와, 나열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요, 플러스가 국내 시장지수 추종하는 거는 열다섯 종목만, 어, 수익 났다 그랬죠. 플러스. 해외 지수는요, 열다섯 종목이 아니라 이백이십 종목. 이백이십 종목이 무려 플러스란 뜻이에요. 이해를 하십니까? 국내 지수를 추종을 하게 되면 현재 삼 개월 수익률을 보면 열다섯 종목만 플러스예요. 삼 개월 수익률. 그런데 해외 추종 이티에프 보면 열다섯 개가 아니라 이백이십 개가 플러스예요. 그러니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겠습니까? 투자 수익률이 어디가 더 높습니까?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것들 보면 다 원화로 투자, 어, 투자하는 것입니다. 해외 이티에프. 그런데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직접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국내에 다 머물러 있어요. 왜냐하면 해외에 직접 투자를 안 하더라도 국내에 좋은 종목들이 해외 추종 이티에프, 해외에 직접 투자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보는 원화로 투자하는 이티에프들이 좋은 종목들이 올해 들어서 쏟아져 나온 거예요. 작년 팔월부터 시작이 돼서 그전에는 코덱스 미국 팡플러스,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이거 외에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작년 팔월부터 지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 안 한 종목들도 올해 새로 나온 종목들 아주 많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지 않아서 말씀을 안 드릴 것까지 포함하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해외 추종 이티에프가 무려 이백이십 종목이 플러스가 난 상태예요. 그거 중에 우리는 극히 일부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이티에프예요. 종목 수 미국이 일 등이죠. 이천사백 종목이 넘어요. 우리나라는 칠 등 사백팔십오 종목인데 지금 오백 종목이 넘어섰어요. 이것은 이십일 년 유월 말이에요. 그런데 그 후에 또 나왔거든요. 칠월 이십일도 나왔잖아요. 글로벌 리튬, 글로벌 자율주행 계속해서 나와요. 그래서 오백 종목이 넘었어요, 한국이. 그 다음에 순자산 총액 보면 오십삼 조예요. 지금 한국이 육십 조를 넘었습니다. 이것이 유월 말 기준으로 오십삼 조예요. 그런데 육십 조를 넘었어요. 그 다음 뭘 말씀드리려나 하면 그 오른쪽 보십시오. 하루 평균 거래 대금이 세계 삼 등이에요. 우리나라가. 미국이 당연히 일 등이죠. 중국이 이 등이에요. 하루 평균 이티에프 자금, 이티에프 종목 거래 대금이 한국이 세계에서 세 번째로 거래 대금이 아주 많은 나라입니다. 그만큼 지금 지속적으로 개별 종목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티에프 종목으로 옮겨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그 이티에프 종목도 국내 지수를 추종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를 추종하는, 달러로 안 해도 되고 원화로 투자를 하게 되는 그러한 이티에프들의 점점 많은 돈들이 몰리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것든지 생기지도 않은 일 가지고 미리 고민하지 마세요. 정말 생길 만한 일이 있으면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생활도 꼭 주식, 주식뿐만 아니에요. 생활 속에서도 항상 미리 만들어서 뭐 사서 고생한다는 듯이 사서 미리 근심 걱정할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뭐든지 근심 걱정 미리 했다가 그 날짜 돼보세요. 아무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냥 지나갔어요. 여러분, 육 개월 전에, 일 년 전에 무엇 때문에 고민했었습니까? 무엇 때문에 근심 걱정했었습니까? 지금 육 개월, 일 년이 지난 지금 생각해 보세요. 고민이었습니까? 근심 걱정이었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었죠. 모든 것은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절대 미리 생기지도 않을 것 가지고 미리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즐겁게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힐링 가족 여러분, 하루하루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하루하루 생산성이 아주 높아질 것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